사람들은 말합니다. 치매 걸린 시어머니를 모시는 건 며느리 인생을 버리는 거라고. 그래서 저는 3년 동안 혼자 병수발을 들면서도 요양원에 보내자는 말만 들었습니다. 그런데 임종 직전 시어머니가 제 손에 쥐어준 낡은 통장 하나. 그 안에 적힌 숫자를 본 순간 이 가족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치매라 믿었던 시어머니가 끝까지 숨겨온 선택이 한 며느리의 인생을 어떻게 뒤집었는지에 관한 사연입니다. 이야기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새벽 4시. 창밖은 아직 어둡고 아파트 단지는 고요했습니다. 하지만 정민아의 집만은 달랐죠. 욕실 세면대 옆에 쌓인 기저귀 봉투들, 그 위로 새어나오는 냄새. 환기를 시켜도 사라지지 않는 냄새였습니다. 정민아는 불을 켜지 않은 채 부엌으로 향했어요. 익숙한 동선이었습니다. 냉장고를 열고 어제 남긴 쌀을 꺼내고 냄비에 물을 붓고 죽을 끓이는 일은 이제 그녀의 새벽 의식처럼 되어버렸죠. 3년 전 시어머니가 쓰러졌을 때만 해도 이렇게까지 오래 갈 줄은 몰랐습니다. 의사는 길어야 1년이라고 했었어요. 하지만 시간은 늘어났고 가족들의 인내는 줄어들었죠.
언제까지 이러고 살 거야?
남편 준호는 요즘 그런 말을 자주 했습니다. 직접 말하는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눈빛이, 한숨이, 늦게 들어오는 발걸음이 그렇게 말하고 있었죠. 핸드폰이 진동했습니다. 가족 단톡방이었어요. 시누이 은정이 올린 메시지였죠.
언니, 어머니 요양원 알아봤어요.
여기 괜찮은 데래요. 새벽 4시에 올라온 메시지였습니다. 정민아는 화면을 끄고 냄비 앞으로 돌아섰어요. 죽이 보글보글 끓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 방문을 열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들리는 가쁜 숨소리. 정민아는 조심스럽게 불을 켰어요. 시어머니는 여전히 눈을 감고 있었습니다. 깨어있는 건지 자는 건지 알 수 없는 얼굴이었죠.
어머니, 죽 드실 시간이에요.
대답은 없었습니다. 정민아는 천천히 시어머니의 상체를 일으켰어요. 뼈만 앙상하게 남은 몸. 한때는 이 집안을 지켰던 여자였습니다. 명절마다 큰 상을 차리고 손주들 옷을 손수 지어 입히던 사람이었죠.
조금만 드세요.
숟가락을 입 앞에 가져다 댔습니다. 시어머니의 입술이 미세하게 움직였어요. 한 숟가락, 두 숟가락. 그렇게 30분이 흘렀습니다. 정민아는 다시 부엌으로 돌아왔어요. 설거지를 하고 쓰레기를 정리하고 빨래를 돌리고 해가 뜨기 전에 끝내야 하는 일들이었습니다. 남편이 일어나기 전에, 아이들이 등교 준비를 하기 전에.
엄마는 언제 자?
고등학생 딸아이 서윤이가 몇 달 전에 물었던 말이었습니다. 정민아는 웃으며 대답했었죠.
엄마는 안 자도 돼.
하지만 사실 그건 거짓말이었습니다. 자고 싶었어요. 너무나도 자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깨어 있어야 했죠. 이 집에서 시어머니 곁에서. 오전 6시. 남편이 일어나 화장실로 향했습니다. 정민아는 식탁에 아침을 차렸어요. 김치찌개와 밥, 계란말이. 남편은 한마디 없이 숟가락을 들었습니다.
오늘 은정이가 올 거래요.
정민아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남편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요양원 얘기하러 오는 거겠지. 미나야, 나도 힘들어. 우리 다 힘들어. 어머니도 이렇게 사는 게 편하실 리 없잖아.
정민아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답할 수 있는 말이 없었으니까요. 오후 2시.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시누이 은정과 작은 시누이 미경이 함께 들어왔어요. 손에는 과일 바구니가 들려 있었죠.
어머니는 어때요?
똑같아요.
언니, 우리 진지하게 얘기 좀 해요.
거실 소파에 둘러앉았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요양원 안내 책자가 놓였어요. 깔끔한 시설 사진, 친절한 직원들, 체계적인 프로그램.
여긴 정말 괜찮은 데래요. 우리가 알아본 데 중에 제일 좋고요.
비용은요?
한 달에 300 우리가 나눠 낼 수 있어요.
정민아는 책자를 넘겼습니다. 깨끗한 침대, 넓은 창문, 웃고 있는 어르신들. 모든 게 완벽해 보였어요. 하지만 뭔가 이상했습니다. 사진 속 어르신들의 눈빛이 너무 텅 비어 있었죠.
언니가 혼자 다 짊어질 필요 없어요. 우리도 알아요. 언니가 얼마나 힘든지. 그러니까 이제 전문가한테 맡기는 게 맞는 거예요.
오빠는 뭐래요?
오빠도 찬성이에요. 언니만 결정하면 돼요.
정민아는 시어머니 방문을 바라봤습니다. 닫힌 문 너머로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요. 그날 밤 정민아는 시어머니 곁에 앉았습니다. 손을 잡았어요. 차갑고 거친 손이었죠.
어머니.
대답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정민아는 계속 말했어요.
제가 잘하고 있는 걸까요?
여전히 대답은 없었습니다. 다만 시어머니의 손가락이 미세하게 떨렸어요. 꿈을 꾸는 건지 아픔을 느끼는 건지 알 수 없었죠. 정민아는 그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새벽이 올 때까지. 토요일 오후였습니다. 오랜만에 가족들이 다 모였어요. 남편 준호, 시누이 은정과 미경, 그리고 준호의 형 준서까지. 거실 식탁 위에는 병원비 영수증들이 가지런히 쌓여 있었습니다.
3년 동안 이 정도 나왔어요.
은정이 계산기를 두드렸어요. 숫자가 화면에 떴죠. 정민아는 그 숫자를 보지 않았습니다. 이미 알고 있었으니까요.
여기에 약값, 기저귀값, 간병용품까지 합치면 더 나오겠죠. 형부는 월급이 얼마예요?
미경이 물었습니다. 준호는 잠시 침묵하다가 대답했어요.
그건 왜?
아니, 궁금해서요. 우리가 어머니 병원비 계속 보태드리고 있잖아요. 형부네도 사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정민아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 자리가 불편했어요. 하지만 빠져나갈 수도 없었죠.
요양원 보내는 게 맞아요. 전문가들이 케어하는 게 어머니한테도 나아요.
준석이 말했습니다. 그는 줄곧 팔짱을 낀 채 앉아 있었어요.
형, 그게 정말 어머니를 위한 거예요?
준호가 반문했습니다. 형제 사이에 긴장이 흘렀죠.
그럼 뭐야? 동생네가 계속 모시겠다는 거야? 미나 씨 봐, 완전히 늙었잖아.
정민아는 얼굴이 화끈 달아올랐습니다. 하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언니, 우리도 언니 생각해서 하는 말이에요.
언니가 쓰러지면 어떡해요? 애들도 있는데. 은정이 다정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다정함 뒤에는 단호함이 숨어 있었어요.
며칠만 생각해보면 안 될까요?
정민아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그녀에게 쏠렸죠.
며칠? 언니 벌써 3년이에요. 며칠이 문제가 아니라고요.
그래도.
미나야.
준호가 정민아의 손을 잡았습니다. 따뜻한 손이었어요. 하지만 그 따뜻함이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현실적으로 생각하자. 서윤이 대학 들어가면 등록금도 내야 하고 우리 노후도 준비해야 해. 어머니 모시는 건 효도지만 우리 삶도 중요한 거야. 정민아는 손을 빼냈습니다.
그리고 일어섰어요.
죄송한데 저 좀 나갔다 올게요.
언니.
뒤에서 은정이 불렀지만 정민아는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현관문을 나서 계단을 내려갔어요. 아파트 단지 벤치에 앉았죠. 봄바람이 불었습니다. 따뜻한 바람이었어요. 하지만 정민아의 마음은 차가웠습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시어머니를 모신 게 잘못인가? 가족들이 원하는 대로 하지 않은 게 잘못인가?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남편이었어요. 정민아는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대신 문자가 왔죠.
미안해. 근데 한 번만 생각해줘. 우리 다 힘들어.
정민아는 핸드폰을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하늘이었습니다. 어머니라면 뭐라고 하실까? 그때 뒤에서 누군가 다가오는 소리가 들렸어요. 돌아보니 은정이었습니다.
언니 여기 있었네요.
은정이 옆에 앉았습니다. 한동안 둘은 아무 말 없이 앉아 있었어요.
언니, 우리가 나쁜 사람처럼 보이죠?
아니에요.
아니긴요. 나도 알아요. 우리가 이기적이라는 거. 하지만 언니, 나도 힘들어요. 애들 학원비, 남편 사업 적자, 우리 집도 빚이 있어요.
정민아는 은정을 바라봤습니다. 그녀의 눈가에는 주름이 깊게 패여 있었어요.
언니만 힘든 게 아니에요. 우리 다 힘들어요. 그러니까 현명하게 선택하자는 거예요.
현명한 선택이 뭔데요?
어머니를 편하게 해드리는 거요. 그리고 우리도 숨 좀 쉬는 거요.
정민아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은정은 한숨을 쉬며 일어섰어요.
언니, 다음 주까지만 생각해봐요. 그때까지 답 안 나오면 우리가 결정할 거예요.
은정이 떠난 후 정민아는 한참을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왔을 때 거실은 텅 비어 있었어요. 가족들은 모두 돌아간 뒤였습니다. 식탁 위에는 요양원 책자만 덩그러니 놓여 있었죠. 정민아는 시어머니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시어머니는 여전히 누워 계셨어요. 눈을 감은 채.
어머니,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답은 없었습니다. 정민아는 시어머니의 손을 잡았어요. 그리고 그날 밤 오랜만에 울었습니다. 조용히 소리 없이. 일요일 아침이었습니다. 정민아는 평소처럼 시어머니 방에 들어갔어요. 죽 한 그릇과 약을 들고. 하지만 뭔가 달랐습니다. 시어머니의 눈이 떠져 있었어요.
어머니?
정민아는 깜짝 놀라 다가갔습니다. 시어머니는 천장을 바라보고 있었죠. 초점 없는 눈빛이 아니었습니다. 또렷했어요.
어머니, 저 보이세요?
시어머니의 눈동자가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정민아를 향해. 그리고 입술이 떨렸어요.
미나.
정민아는 숟가락을 떨어뜨렸습니다. 3년 만에 처음 듣는 목소리였어요.
네, 어머니 저예요, 미나예요.
시어머니의 손이 천천히 올라왔습니다. 정민아의 손을 향해. 정민아는 얼른 그 손을 잡았어요. 뼈만 남은 손이었지만 힘이 느껴졌습니다.
고생.
네.
너 고생했다.
정민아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참을 수 없었어요. 3년 동안 참았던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습니다.
어머니.
미안해.
시어머니의 눈에서도 눈물이 흘렀어요. 마른 눈에서 나오는 눈물이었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머니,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거예요.
시어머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주 천천히. 그리고 입을 열었어요.
내 서랍.
서랍이요?
옷장 아래.
정민아는 옷장으로 갔습니다. 제일 아래 서랍을 열었어요. 오래된 옷가지들 사이로 작은 봉투 하나가 보였습니다.
이거요?
시어머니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정민아는 봉투를 열었습니다. 안에는 통장 한 권과 작은 녹음기가 들어있었죠.
이게 뭐예요?
나중에 들어.
나중에요?
시어머니는 다시 눈을 감았습니다. 숨소리가 거칠어졌어요. 정민아는 얼른 봉투를 닫았습니다.
어머니, 괜찮으세요?
대답이 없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다시 잠든 것 같았어요. 아니, 정신을 잃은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
정민아는 당황해서 남편을 불렀어요. 준호가 달려왔습니다.
왜 그래?
아까 눈을 뜨셨어요. 말도 하셨어요.
뭐? 정말?
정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다시.
준호는 시어머니의 맥을 짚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저었어요.
맥은 뛰어 아마 일시적으로 의식이 돌아온 것 같은데.
병원 가야 하는 거 아니에요?
글쎄 가봐야 할 수도 있지.
하지만 병원에 가지는 않았습니다. 시어머니의 상태가 안정됐기 때문이에요. 다만 정민아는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봉투 때문이었죠.
통장이랑 녹음기라니.
정민아는 봉투를 서랍 깊숙이 넣어뒀습니다. 나중에 보라고 하셨으니까요. 그날 밤 정민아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시어머니의 눈빛이 계속 떠올랐어요. 또렷했던 그 눈빛 그리고 그 말.
너 고생했다.
정민아는 이불을 덮었었습니다. 하지만 잠은 오지 않았어요. 다음 날 아침 정민아는 다시 시어머니 방에 들어갔습니다. 어제처럼 눈을 뜰까 기대하면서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여전히 눈을 감고 계셨습니다.
어머니.
대답이 없었습니다. 정민아는 죽을 떠먹였어요. 어제처럼 30분이 걸렸습니다. 오후에 은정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언니 생각해봤어요?
아직이에요.
언니 시간 없어요. 다음 주까지래요. 그 요양원 자리가.
알았어요.
전화를 끊고 정민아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어제 본 봉투가 자꾸 신경 쓰였어요.
나중에 들어.
정민아는 서랍을 열었습니다. 봉투를 꺼내 녹음기를 바라봤어요. 재생 버튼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들어볼까?
하지만 정민아는 녹음기를 다시 넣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나중에 들으라고 하셨으니까요. 그날 밤 정민아는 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수요일 새벽 3시였습니다. 정민아는 시어머니의 가쁜 숨소리에 잠에서 깼어요. 방으로 달려갔습니다. 시어머니는 가슴을 들썩이며 힘겹게 숨을 쉬고 있었어요.
어머니.
정민아는 남편을 깨웠습니다. 곧바로 119를 불렀죠. 하지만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보호자분 준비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의사의 차가운 말이었어요. 시어머니는 그날 아침 5시에 눈을 감았습니다. 정민아와 준호 그리고 급히 달려온 형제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어머니.
은정이 울었습니다. 미경도 준석도. 하지만 정민아는 울지 못했어요. 눈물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장례식장은 복잡했습니다. 문상객들이 오갔고 음식이 차려졌고 형제들은 장례 절차를 논의했어요. 정민아는 그저 빈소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형수님 좀 쉬세요.
준석의 아내가 말했습니다. 정민아는 고개를 저었어요.
괜찮아요.
언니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은정이 정민아의 손을 잡았습니다. 따뜻한 손이었어요. 하지만 정민아는 그 온기를 느낄 수 없었습니다. 장례식 둘째 날 밤 정민아는 문득 그 봉투가 생각났어요. 시어머니가 건네준 봉투.
나중에 들어.
정민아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서랍을 열고 봉투를 꺼냈어요. 통장과 녹음기. 정민아는 먼저 통장을 펼쳤습니다. 놀라운 숫자가 적혀 있었어요. 5천만 원. 시어머니의 이름으로 된 통장이었습니다.
이게 뭐지?
정민아는 녹음기를 켰습니다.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어요. 약했지만 또렷한 목소리였습니다.
미나야, 이 소리를 듣고 있다면 내가 떠났다는 뜻이겠지.
정민아의 손이 떨렸습니다.
나는 네가 나를 버리지 않을 줄 알았어. 내 자식들은 모두 요양원을 보내자고 했지. 돈이 아깝다고 자기들 인생도 살아야 한다고 하지만 너는 달랐어.
정민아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이 통장은 내가 평생 모은 돈이야. 자식들 줄 생각이었는데 이제 생각이 바뀌었어. 이 돈은 내 거야. 미나야, 너만이 받을 자격이 있어.
녹음기 속 시어머니는 잠시 숨을 고르고 계속 말했어요.
그리고 하나 더, 내 장례식 날 이 녹음을 틀어줘. 내 자식들 앞에서 그들이 알아야 해, 진짜 효도가 뭔지.
녹음이 끝났습니다. 정민아는 녹음기를 꼭 쥐었어요. 장례식 마지막 날 발인 전이었습니다. 정민아는 가족들을 모았습니다. 준호, 준석, 은정, 미경. 모두 의아한 표정이었어요.
어머니가 남기신 게 있어요.
정민아는 녹음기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재생 버튼을 눌렀어요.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빈소에 울려 퍼졌습니다.
자식들은 모두 요양원을 보내자고 했지, 돈이 아깝다고.
준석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이 통장은 내 거야. 미나야, 너만이 받을 자격이 있어.
은정이 벌떡 일어섰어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어머니 목소리예요.
아니, 통장이요. 무슨 통장이요?
정민아는 통장을 꺼내 보였습니다. 은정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어요.
5천만 원? 이게 언제부터 있었던 거예요?
모르겠어요. 어머니가 저한테 맡기셨어요.
말도 안 돼. 그건 우리 거예요. 어머니 재산이잖아요.
은정아, 진정해.
준석이 말렸지만 은정은 멈추지 않았어요.
언니가 어머니 꼬신 거 아니에요? 그렇게 잘해드린 척하면서.
은정아.
준호가 소리쳤습니다. 빈소가 순간 조용해졌어요.
어머니가 결정하신 거야. 미나는 아무 잘못 없어.
오빠가 지금 정신이 있어요? 5천만 원이에요. 우리 몫도 있는 돈이라고요.
정민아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가족회에 다 들으셨어요. 그날 요양원 얘기할 때.
모두가 얼어붙었습니다.
어머니는 다 알고 계셨어요. 누가 진심으로 모시려 했는지, 누가 돈만 계산했는지.
은정이 주저앉았습니다. 미경은 고개를 숙였어요. 준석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정민아는 통장을 다시 봉투에 넣었습니다.
장례는 제대로 치를게요. 그 후에는 각자 길 가시죠.
장례를 마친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정민아는 거실 식탁에 앉아 있었어요. 앞에는 이혼 서류가 놓여 있었습니다. 준호가 어제 내밀었던 서류였죠.
미안해, 미나야. 나도 더는 못 견디겠어.
준호는 그렇게 말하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정민아는 서류를 바라봤어요. 한참을 바라보다가 펜을 들었습니다. 도장을 찍었어요. 깔끔하게 망설임 없이.
엄마?
딸 서윤이 방에서 나왔습니다. 정민아는 웃으며 말했어요.
응, 엄마 괜찮아.
정말요?
응, 이제 괜찮을 거야.
서윤은 엄마를 꼭 안았습니다. 정민아는 딸의 등을 쓰다듬었어요. 이틀 후 정민아는 짐을 쌌습니다. 옷가지 몇 벌, 책 몇 권, 그리고 시어머니가 남긴 통장. 많지 않은 짐이었어요. 하지만 충분했습니다.
어디 가요?
준호가 물었습니다. 정민아는 대답했어요.
제 인생 살라요. 당신도 행복하세요.
정민아는 현관문을 나섰습니다. 돌아보지 않았어요. 원룸을 얻었습니다. 작지만 깨끗한 방이었어요. 창밖으로 햇살이 들어왔습니다. 정민아는 창문을 열었어요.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정민아는 시어머니가 남긴 통장을 열었습니다. 그 돈으로 뭘 할지는 아직 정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천천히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어느 날 오후 정민아는 시어머니 산소를 찾았습니다. 조용한 언덕 위 하얀 비석이 서 있었어요.
어머니.
정민아는 비석 앞에 꽃을 놓았습니다.
저 이제 제 이름으로 살아요. 어머니가 주신 선물로요.
바람이 불었습니다. 꽃잎이 흩날렸어요.
고마워요. 어머니 저한테 용기를 주셔서.
정민아는 한참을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더 이상 눈물은 나오지 않았어요. 대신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이제 괜찮아.
정민아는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언덕을 내려왔어요. 봄볕이 따사로웠습니다. 그날 저녁 정민아는 처음으로 혼자 저녁을 차렸습니다. 간단한 된장찌개와 밥. 하지만 맛있었어요. 오랜만에 느끼는 맛이었습니다. 밥을 먹다가 문득 핸드폰을 켰어요. 가족 단톡방은 이미 나왔습니다. 새로운 메시지는 없었어요. 정민아는 핸드폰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창밖을 바라봤어요. 저녁 노을이 지고 있었습니다.
내일은 뭘 할까?
생각만으로 설렜습니다. 오랜만에 느끼는 설렘이었어요.
정민아는 일기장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첫 페이지에 적었어요.
오늘부터 나는 정민아로 산다.
짧지만 단단한 문장이었습니다. 밤이 깊어갔습니다. 정민아는 이불을 덮고 누웠어요. 어둠 속에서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괜찮아, 이제 괜찮아.
그렇게 스스로에게 말하며 정민아는 눈을 감았습니다. 오랜만에 편안한 잠이었어요. 창밖으로 달빛이 들어왔습니다. 고요하고 따뜻한 빛이었죠. 정민아의 새로운 하루는 그렇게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